얼굴에 뭐 균열가 있네 진짜.
어?
영상 이게 끝임?
어 얼굴 뭐야?
스타더스트 바뀌어있다.
균열 갔어.
스타선수 바뀌어 있었어요?
나 검은 화면인데 그냥 계속?
회한.
나도 검은 화면이.
레넨의 미르 회한.
안 하고 간 거지?
이거 다른 사람들이 그거 안 해서 그래.
나도 검은 화면이야.
가자.
오, 됐다, 됐다. 나와, 나와, 나와.
아하. 마실 피세요, 마실.
오 씨발. 똑같은데 맞는 거는?
딜 잘 들어갔는데?
딜 잘 들어간다.
바드분들 디버프 해줘요. 우리 디버프 되는 거 별로 없어.
패턴은 똑같아 아직까지. 오 이거 빠르다. 좀 빠르다.
우리 할게요.
처음부터 헤일로 5개네 아예.
아, 그래서 15분이 처음부터 해도
왜 이렇게 잘 가나?
피저 2네. 피저 2야.
피저 2야?
어, 피저 2야.
아 다행이다. 어딨어 피저.
처음부터 헤일로 뽑고 움직이네요.
피저 2네.
빠지기 전에.
나이스. 피저 2. 피저 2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60대 똑같
그럼 60 바뀔 수도 있어. 일단 쳐봐요.
너무 빨리 간다, 근데.
아직까지는 없어. 80, 90% 넘었어 지금. 85 조심.
이거 푼해주세요.
렉 뭐야.
하는 중.
점프 패턴이
인프라블 해야겠다. 아, 인프라블 아, 오늘 안 되네.
공개할까요?
자 이거 헤일로 나올 수 있어요.
하지 마요. 80대 뭐 나올 것 같아.
안 끄고.
80 나올 것 같아 내가 봐도. 나왔다 나왔다.
나온다, 나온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오나. 오 5개다 5개.
다섯 개네? 그냥 두 개씩 부수자, 이거. 맞나?
2개씩 부숴 여기.
되나?
연막 뿌립니다.
연결 2개다. 야 잠깐만 연결 2개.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상한.
두 개씩 연결된다.
아, 두 개씩 연결. 아.
와 2개 뭐야.
두 개씩 깨야 되겠다.
근데 개 빨리 부쉈는데?
하나 더 깰까? 하나 더 깰까?
뭐야 뭐야 아우 나 깜짝이야.
시간 많이 하나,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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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니야 지금 하지 말자. 일단 하지 마.
아니
산책딜해 산책딜 그냥.
시간 많이 남는데?
천천히 보자 천천히.
다음 판에 3개 깨자.
마방 때문에.
다음 판에 3개.
천천히 가자.
원래 이게 한 개 연결했는데 2개 됐네.
와, 픽스체크 안 돼?
이번에 세 개다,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스펙이 너무 센데 우리?
세 개가.
이거, 이게 픽스체크예요, 여기서.
나 이거 기억한다. 저기 기억한다.
세 개, 세 개.
3개 깨 그냥.
아 무조건 두 개네. 아 무조건 두 개 끼게 나오는 거야.
무조건 두 개 연결.
아우 야 개잘 들어간다.
왜 뭐가 이렇게 말랑말랑해?
개잘 들어간다.
헤일로 그냥 없어지는데, 그냥.
아 이거
일로 와요 다들. 후주 저기 돼 있다.
아, 이거 깨, 이거 깨, 이거 깨, 이거 깨. 깨, 깨, 다 깼어.
오케이 끝. 자 그 다음에 저거 뭐야. 아 이쪽 나왔다.
뭐야, 이거.
패턴 있을 수 있으니까 70 대기 혹시 몰라요 아직.
스프레드 없어요, 스프레드.
공 한번 돌릴게요.
확인, 확인.
공개.
아니, 우리 오버스펙이긴 해.
네.
근데 피저 2면.
그냥 가만히 있을까?
상지 확인하세요, 잠깐만.
아 상당히
아니야, 아니야. 그냥 끊임없이 움직여요.
자 70 안 나왔다. 패턴이 바뀐 게 없는데?
65 있는 것 같아.
믿음의 균열임.
진짜 분열 같네.
이 날개 균열이 가긴 했어.
뭐야?
뭐야, 65.
65에? 뭐야 이거?
뭐야?
뭐임?
똥피하기 아니야?
이거 헤일로 부셔? 아닌데? 뭐야 이거?
헬로, 맞는데?
헤일로 타격은 돼. 이거 뭐야? 야, 맞아 뭐.
헬로, 너무 이거 지워지는데?
야, 분열된 에너지 나온다.
써야 되는데?
버프창에. 야, 이거 먹어야 돼. 먹고 헤일로 때려지네.
아, 먹어야 다는.
먹고 난 다음에 헤일로가 부서지네. 아.
아, 먹어요. 먹은 다음에 쳐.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아, 먹은 다음에 딜이 들어가네.
해야 되는 거 같은데, 일로?
버프창에 균열된 에너지 몇 스택까지 올라나 이거.
하나 깼어, 하나 깼어, 하나 깼어.
먹어보자 일단.
다음 거 넘어, 다음 거 넘어.
지금 나 7? 내가 한번 계속 먹어볼게. 몇 개까지 먹는지? 7.
아, 근데 분열된 에너지라고 이게 곱하기 4.
네. 이게 몇,
많이 먹으니까 되게 잘 부서진다.
65대 뜬 건가?
오케이. 끝난 거야?
연장하세요, 연장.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된다 된다.
아, 나 처음 연장하세요.
전장 연장 소환 좀요.
깬 거야, 뭐야? 이게 끝이야?
오케이.
그런 것 같아.
끝인데? 뭐야?
먹으면서 깨기?
소환 한 번 더 해주세요.
뭐야?
소환 한 번 더.
아, 실망 나왔어. <laughs> 아니 근데 뭐야 이게?
데미지는
야, 나도 좀 약간 파판하다 와서 뭔가 실망스러운데 좀? 그러니까 이게 뭐지 이게?
65의 패턴이 있었으니까 50대 하나 있을 것 같은데, 50대 하나.
50대 이러면은 진짜
50대 뭐 하나 나올 것 같아. 뭐야, 뭐야, 뭐야.
50에 나올 수 있으니까 중앙 조심해. 혹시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모르니까. 중앙. 이거 뭐야? 회오리 남는 게 있네 계속? 그거 아픈가?
패턴이 남아있는데?
맞아보자. 아, 딜 계속 들어온다. 오, 조심.
아, 좀 오래 지속되는
뭐야? 중앙으로 갔는데?
아, 오래 남아있는 약간 성장판 같은 거구나.
패턴은 아니고 그냥 그 나온 것 같아. 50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또.
뭐가 더 나와.
뭐야 이거? 이건 뭐야? 패턴이다. 50 패턴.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이거 들어온다.
됐다.
맞아볼게 내가 그냥.
그냥 경직인데?
야, 뭐 쉴드 생겼어. 맞으니까.
어디 방어막까지.
해안의 틈을.
아, 씨발, 아니네? 속았어, 씨발.
와, 졸라 세다! 저 먹으니까 저 졸라 센데? 바로 데들리들, 저거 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저거 부채 맞으면 안 돼요?
나 피해 한 번인데.
데들리들.
부채를 맞으니까 이 쉴드가 생겼는데?
술 맞으니까 무슨 원 같은 거 생겼어요.
아니야, 그때 맞으니까 뭐
발판.
와, 나 죽었어.
데미지 받았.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저건 죽이니까 부활 틈이 생긴다.
이게 뭐 언제까지 피해야 돼?
난 왜 죽어?
완전한 틈을 찾을 수 없다. 뭐야?
뭐야,
아!
뭐야.
야, 이거 그거다. 이거를 안전구역을 저 밟은 다음에 안전구역을 만들고 마지막에 오는 그 장판을 이거 안에 들어가서 피하는 거네. 내가 방금 살았거든 내가. 오케이, 요거 일단 확인.
안에
공략 기믹인데 이거?
팬텀 그런 느낌이네.
잠깐만, 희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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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생.
오케이, 나 희생 갈게요 거기로.
희생 너무 돼?
그냥 갔다 와요.
왔어요 저도.
한타를 넣어야 되지만 그냥 넣어볼게요.
아니,
맞았어요.
기믹 지금 새로운 거 두 개지? 40 준비 40. 혹시 몰라 헤일로.
그냥 기억 정신한
헤일로 막 10개씩 나온 거 아니야?
헤일로 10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용어 좀 해주세요.
40 뭐 없다?
아니, 알스도 존나 센 거 같은데?
안 나왔다. 안 나왔어. 38.
알스가 비전 없으면 완전히 쓰레기.
아니, 알스 한 번 때리면 더라고요.
40 그냥 지나갔네?
40 지나갔어. 35. 패턴.
3초, 3초, 3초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패턴, 패턴, 패턴.
35, 35.
패턴 봅시다. 뭐야, 뭐야.
네?
8강? 8강하고.
이게
아, 그거네.
아야, 이거, 아,
아, 네.
근데 이거 뭐, <laughs> 잠깐만, 이게 여기
뭐야, 이거.
다르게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나온다.
저예요. 벤스.
35에 나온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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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게? 해결?
내가 봤을 때 패스업 2차 때 버프 받겠다, 이거. <laughs> 이거 버프 받겠다, 이거. 몇 프로까지야? 25인가? 25.
까지 가야 되네.
이거.
아, 맞네.
피해지네. 피해.
아, 어?
근데 가면 죽는다.
야, 저거 맞추면 죽어.
이게 무적으로는 피해지긴 하는데.
오. 야, 너무 아까운데, 이건?
죽네.
야, 잠깐만.
그냥 상관인데.
그냥 순삭인데, 진짜? 우리 시외 털까, 그냥?
이거는 근데 레어로 빠져.
아니, 일단 안 해, 일단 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야, 우리 약간 조금
혹시 몰라, 그래도 우리 마지막까지 희망을 버리지 말자.
희망을 버리지 말자. 아이, 진짜 마비노기가 설마 이랬겠어.
아니, 이러면
15%, 15%.
나왔어, 15. 우리 그건가?
15, 15, 나온다.
피 다는데?
뭐야?
피 달아.
점프하는데?
뭐야.
뭐지?
뭐야, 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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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거 장판 생겼다.
장판 내가 뺄게.
도망가.
똥 뺄게요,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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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우.
헤일로를 만들어.
저거 뭐야? 저 나 들어가 볼까? 야, 빼야지. 아닌가? 한번 들어가 볼게.
피해줄게, 먹어봐.
아무것도 없어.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뭐지?
그냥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점점 커지는데요, 이거?
뭐야? 뭐야, 그러네?
점점 커진다.
뭐야, 점점 커진다.
점점 커진다.
이거 뭐야?
잠깐만. 뭐야?
부숴야 되나? 저 들어가나요?
근데 저 부수는 그게 오브젝트가 없어요.
근데 안 들어가. 오브젝트가 없어.
뭐야, 왜 이렇게 커져?
일로 들어가고.
사라졌어.
없어졌다.
뭐야?
두 개다.
두 명이.
두 명, 두 명, 두 명.
겹쳐서 깔아야겠는데 이거? 겹쳐서 깔아야겠는데? 이거 깨지겠는데, 이거?
근데 그 전에 부시겠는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네, 이게? 뭐지, 저거?
설마 이 페이지 있겠지? 예, 설마.
설마, 이대로.
겹치면 안 되나?
에이, 잠깐만 이러지 마.
아니, 이대로 정말.
시간이 겹쳤어. 야, 이 개새끼들아!
진짜.
되나?